하나, 둘, 셋.
저희는 지금 어디 가죠?
제주 아일랜드로 떠납니다.
전지훈련을 갑니다. 저희는.
다들 비행기 탈 때 신발 벗어야 되는 거 아시죠?
오늘 공항 지각생
잠준영.
잠준영. 알람 못 듣고 쭉 자신. 안녕하세요. 제주도 전지훈련 가는 소감 어떠십니까?
좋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희는 다시 비행기 타면 찍을게용. 도훈이 형, 정호 형. 형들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. <laughs> 지금 복잡한 관계로 저희는 다시 도착하면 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드디어 무사히 제주도에 도착을 했고요. 네, 저희는 도착을 해서 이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해변에 도착했습니다. 김학민 코치님입니다.
입수하시죠?
안 들어가. 내가 왜 들어가?
흡수가 안 돼. 땀이 계속 나가지고.
안 다치게끔 기분 좋게 하고 가자고. 여기 있는 동안은 재밌게 놀다가.
욕했어요.
야, 나 뽑아줘.
동근이 형 일단 냅두자.
나 오늘 진짜 제정신.
자신 있어요?
진짜 잘 봐.
오늘 진지하게?
진짜 안 막 개그 막 이런 거.
절대. 오늘은 진지하게.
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잔디가 아니에요. 근데 보여줄게.
그걸 못한다.
공이
내가 지금 보여줘야 되는데?
뭘 보여줘 네가 씨 말만 씨.
공격할 거야. 전혀 위협이 되지 않아.
오케이.
어?
아 그냥
힘들어요?
야 우리는
재밌어요?
네?
재밌어?
네.
가자! 아 들어. 일단 구조를 해줘야지.
와.
뭐야? 야, 이거 뭐야? 감독님. 너무 멀다. 나골 넣었지.
동욱이 언제 넣었어?
넣었잖아요. 못 찍었어요?
네.
아, 안 맞네, 안 맞아. 이발이 안 맞네.
축구하다가?